우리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5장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의로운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이 죄로 말미암아 이기심에 큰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 이기심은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리고 타인을 생각하지 않는 마음이기 때문에 이 이기심으로 말미암아 다른 타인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그 죄는 항상 이 타인을 고통받게 하죠. 죄로 인하여 고통받는 것은 자기보다도 누가 고통을 받아요? 타인에게 고통을 주는 것이 죄입니다. 왜냐하면 이 죄는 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 또 자기 만족을 위해서, 또 자기의 모든 걸 채우기 위해서 욕심을 내다 보면 그 욕심은 타인에 대한 고통과 아픔으로 되돌아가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런 죄에 영원히 사로잡혀 있었다면 결국 이 세상은 지금까지 유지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정로의 계단 17페이지에 보면은 만약 하나님이 특별히 간섭하지 아니하셨다면 그는 영원히 그대로 사로잡힌 자가 되었을 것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로 삼으셨고, 그 다음에 우리로 하여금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사랑을 배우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안에서 기쁨도 얻게 하시고, 또 이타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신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죄의 모습들을 보면은 이 사울왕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많이 이 이기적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사울왕은 사무엘 선지자의 기다리라는 약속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울왕은 기다리지 못하죠. 자신이 제사를 드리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그는 자기 스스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첫 번째는 그 이유는 불신이었고 믿지 못함이었고, 또 두 번째는 거기에는 이기적인 마음입니다. 막 군사들은 흐트러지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적들이 곧 밀려올 것 같고 어떻게든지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이김을 가져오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받아야 되는데 그것이 정식되는 방법이 막 늦춰지고 또 자기가 해야 될 것은 순종함으로 기다려야 되는데 뭐가 발동이 된 겁니까? 이기적인 마음이 발동이 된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내가 뭐하기 위한 내 스스로의 힘이라도 아니하고 나의 목적과 나의 유익과 또 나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스스로의 어떤 욕망들이 그를 죄를 짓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때에 사무엘 선지자 유명한 말을 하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죄의 이기심은요, 분별력을 잃게 합니다. 아담도 하와도 이 어떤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되게 한, 네가 이것을 이 선악과를 먹으면 너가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야, 내가 뭐가 된다고요? 하나님이 된다. 누구만 생각합니까? 나 자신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그것을 먹었고, 또 아담도 하와를 보면은 나는 이 여인과 이 여인 없으면 나는 못 살아 라고 한 것입니다. 그죠? 예, 그런 심령으로 먹었다 그랬어요. 누구만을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생각했다 하면은 먹을 수 있었을까요? 먹지 못했을 것입니다. 뭐가 더 컸어요? 자신의 욕망이, 자기의 욕심이 너무 컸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초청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서 배우라 하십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는 것은 내 마음은 결코 이기적인 마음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내 마음은 온유하니 내게서 배우라. 또 우리의 무거운 짐, 이기심의 죄악의 짐을 다 내려놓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자기를 비우신 그 비우심의 겸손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만이 우리의 이기심들을, 이기심의 죄악들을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양심이 선악을 분별하여 착하게 살기 위하여 노력하고 또 악에 대한 저항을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한 이 죄인들이 회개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또 죄인이 돌아서고 또 깨닫게 되기 위해서는 자기가 죄인임을 알아야 돼요. 아, 내가 이 죄악 가운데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래야만이 그것을 멈출 수가 있는데, 자기가 죄인임을 알지도 못하고 내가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우리의 가는 죄악의 길을, 이기적인 죄악의 길을 멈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일본 사람들이 일제의 만행 중 하나인 위안부에 대한 사과를 받기 어려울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유는 왜 우리가 받기 어려우냐? 그것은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들이 조상 때부터 그들의 삶의 성문화는 아주 문란했다 이거죠. 그래서 그런 일들이 그들에게는 죄로 여겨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무 남자나 또 아무 여자나 성관계를 갖는 것들이 그들에게는 전혀 죄로 여겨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 일본 문화에는 처녀와 가부는 다 젊은 사람들의 것이다 라고 그들의 어떤 문화 역사 인식 속에는 그렇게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런 어떤 이 성에 관한 위안부에 관한 그런 어떤 것에도 이것이 뭐가 죄냐라는 것이, 이것이 결코 잘못된 것이 하나도 아니다라고 그들은 그냥 늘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죄를 범하고 나서도 그것이 잘못인 줄 모를 때가 있어요. 그것은 그들이 죄가 하나의 문화가 되고 사회적으로 필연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는 일로 여길 때 그들은 그것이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져요. 이것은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우리는 여전히 죄악 가운데 행하면서도 내가 죄악 가운데 있는 것을 모르고 있다고 하면은 너무나도 큰 우리가 이 큰 죄악의 습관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최근에 그 북미 여아를 차가운 냉방에 가두어 놓고 방치함으로 사망에 이르게 한 그 참혹한 일들에 대해서 많은 뉴스가 나오는데, 그들이 만약에 그 사람이 이 일이 그 아이에게 얼마나 큰 고통을 주며 이것이 그 아이에 대한 얼마나 큰 죄악인지를 그가 만약에 깨달았다면 아마 그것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람은 그것이 그게 죄악인 줄을 그 아이에게 큰 죄를 짓는 것임을 깨닫지 못합니다. 누구만 생각해요? 자기의 기쁨, 자기의 이익, 자기의 즐거움, 또 자기의 모든 것들을 더 어떤 자유를 누리기 위한 어떤 자기 이익, 자기만 생각하다 보니까 거기에는 그 아이의 부르짖음과 그 아이의 고통, 배고픔, 외로움, 두려움, 무서움, 그 아이가 느끼는 그 고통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는 그런 일들을 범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주님은 우리의 죄가 되셨다고 그랬습니다. 즉 우리가 죄를 행할 때마다 주님은 또다시 나로 인하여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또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이 주님을 아프게 하고 있음을, 우리의 죄악이 우리 주님을 큰 한탄과 근심으로 몰아넣고 있음을 여러분 깨닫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호소하십니다. 나의 피, 나의 피, 나의 피라고 호소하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그것은 나의 생명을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생명, 즉 우리는 주님의 생명과 같은 존재들입니다. 나의 피를 찾으심을 그의 피로 대속하시고 그의 피로 구원하여 주실 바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확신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사단에게 붙잡힌 바 된 죄인임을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단에게서 하나님에게로 우리를 옮겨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사단에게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수단이 있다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우리는 아무런 품성도 어떤 아름다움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예수님이 없다면 우리 마음에는 뭐만 가득 찰까요? 이기심으로 가득 차게 돼요. 나만을 생각하게 돼요. 타인이 어찌 되든 말든 누구만 행복하면 돼요. 나만 행복하게 된다, 행복하면 되는 그런 사상의 이기적인 마음으로 우리가 채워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모든 죄악의 도둑이라든지 간음이라든지 살인, 강도, 또 모든 범행들이 다 누구만을 생각하면서 이루어집니까? 예? 타인의 아픔을 생각한다고 하면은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타인의 아픔을 생각한다고 하면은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타인이 받을 내가 하는 일 때문에 타인이 당해야 할 그 아픔과 고통이 어떠하다는가 알게 된다면은 그런 일을 범할 수가 없는 거예요. 차라리 내가 당하고 말지. 나의 고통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시키는 것이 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너는 나에게로 나오라고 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나의 온유함과 또 나의 마음으로 너희에게 채워줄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십니다. 또 우리는 죄가 많고 거룩하지 못함으로 거룩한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의 요구를 응할 만한 자신의 의는 조금도 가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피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죄가 되사 참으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당하는 것 같은 고난과 시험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사셨고, 하지만 예수님은 죄 없는 삶을 사시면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그는 지금도 우리의 죄를 벗기시고 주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자신을 우리 주님에게 바치고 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인다면 우리의 생애가 아무리 악하였을지라도 주의 공로로 인하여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의로운 사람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문영덕 장로님께서 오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율법의 마침이라는 의미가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인이 되었고 율법의 모든 정죄가 다 마침이 되었습니다. 종로의 계단 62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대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인다고 하면은 그대의 생애가 아무리 악하였을지라도 그의 공로로 인하여 그대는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그리스도의 품성이 그대의 품성을 대신하게 되고 그대는 죄를 도무지 범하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지는 바 된다 그랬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나 같은 죄인, 죄가 많은 이 죄 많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아무런 죄를 짓지 아니한 것처럼 뭐 하게 된다고요? 받아들여지게 된다고요. 우리가 의롭다고 선언되어지는 것입니다. 어디 앞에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고 계신다고 하면은 지금 이 순간 우리를 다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가 참여하고 있음을 여러분 확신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여기에 놀라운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내 안에 주님 계시면 나의 악한 품성으로 발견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품성이 나의 품성을 대신하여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품성이 나의 품성을 대신해 줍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거듭남이며 다윗의 기도처럼 내 속에 정한 영을 새롭게 창조해 주심을 간구한 것처럼 우리 안이, 우리 마음이, 우리 영이 새로워지고 새로운 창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로 발견되어지고 선언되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확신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 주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고 선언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 조건이 있어요.
언약이 있는 것입니다. 그냥 있다고만 다 되는 건 아니에요. 뭐가 있을까요? 여기에 있으면서 내 마음이 콩밭에 가 있다든지 예수님을 분명히 내 안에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든지 하면은 그것이 내 안에 적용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적용되어지는 가장 유일한 방법 하나는 내 마음에 누가 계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제 새 언약에 대해서 배우면서 새 언약은 어디에 새겨지는 것이라고요? 마음에 새겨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음에 새겨진다는 것은 내 안에 주님을 모신다는 의미입니다. 즉 여러분, 이 사랑한다고 하는 건 이 문을 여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을 향해 내 마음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문을 닫는다는 의미가 뭘까요? 문을 닫는다는 것은 내가 더 이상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닫힌 문, 문이 닫혔다. 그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누구에게 그 사람 마음속에 들어가고 싶은데 그 사람이 뭘 열어주지 않아요? 마음의 문을 열어주지 않아요. 마음 문이 열려야 내가 그 마음속에 들어가 그와 더불어 뭔가 좀 함께 기쁨도 나누고 슬픔도 나누고 희락도 또 기쁨도 때로는 슬픔도 뭔가 같이 나눠야 이 뭔가 하나가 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데, 마음의 문을 열지 않고 닫아놓으면 아무것도 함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문을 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향하여 그의 마음의 문을 다 열어놓으십니다. 언제든지. 그래서 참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의 눈빛과 우리의 마음의 빛이 조금이라도 예수님께 향한다면 예수는 바로 그 즉시 우리 곁에 달려나오신다고 했어요. 그만큼 예수님의 마음의 문은 언제든지 우리를 향하여 열려 있습니다. 우리가 그 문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것을 우리에게 또 다른 표현으로 말씀하여 주시기를 나는 양의 뭐라고요? 문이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사랑의 문이 되십니다. 우리의 의의 문이 되십니다. 우리 같은 죄인들이, 나 같은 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의로 발견되게 하기 위하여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 그의 생명의 문, 진리의 문, 참된 우리의 아름다운 믿음의 삶의 길의 문들을 다 열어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구를 향하여 우리 마음의 문을 열고 있습니까? 세상의 쾌락을 향하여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계십니까? 오늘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이마에 너는 내 것이라고 우리 이마에 새겨놓고 계십니다. 이렇듯이 하나님의 심판은 복음이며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이며 우리의 구원을 위한 주님의 은혜로운 봉사임을 여러분 확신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 됩니다. 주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의인이라고 우리는 의를 얻게 되고 선언되어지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그의 기별들의 그 칭의에 대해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가려뽑은 기별 1권 360페이지에 보면은 칭의는 하나님께로부터 인간의 입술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가장 감미로운 멜로디이다. 또 기별 3권 195페이지에 보면은 죄인이 그리스도를 자신의 개인적인 구주로 주장하면서 그분의 대속적 희생의 공로를 믿는 참된 믿음을 행사하는 그 순간 그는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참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내가 어떤 놀라운 일을 또 내가 어떤 의로운 일을 행해서 내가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향하여 내 믿음을 뭐하는 순간, 행하는 순간 바로 나는 뭐하게 된다고요? 의롭게 된다고요. 이 칭의는 죄의 온전하고 철저한 용서라고 말하고, 믿음과 행함 25페이지에 보면 믿음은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문으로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향하여 내 마음의 사랑의 마음의 문을 열고 참으로 예수님을 내 안에 받아들이는 것이고, 또 믿음이 우리의 구세주는 아니다. 그것은 아무런 공로도 주지 못한다. 믿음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붙잡고 죄의 치료제인 그의 공로를 힘입는 선이다 그랬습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모시게 될 때에 우리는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기록하기를 뇌진과 풍요함의 은혜는 용서 및 칭의와 마찬가지로 참으로 예수님으로부터 온 선물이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내 마음에 이런 놀라운 선물을 가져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에 왔다, 여기에 와서 그냥 간다면 우리는 참 바보 같은 짓을 한 거예요. 그건 시간 낭비예요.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한다면, 우리가 여기에 와서 우리가 가져간다고 하면 예수님으로부터 온 이 놀라운 구원의 선물, 참으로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또 나를 향하여 선언하시는 이 의의 선물을 여러분 믿음으로 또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께 향하여 힘차게 열므로 오늘 이 모든 선물을 여러분의 것으로 받아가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이 사랑의 선물이 우리의 평생의 선물이 되고 주님 오신 그날까지 우리가 끝까지 승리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선물로 자리잡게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여 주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신 말씀처럼 우리가 주 안에서 거룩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의로 발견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복주심이 함께하여 주옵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